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숲입니다. 여기는 리투아니아의 리투아니아? 리투마자 리투마자의 타우라게라는 곳입니다. 그 커피 좀 타우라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 특별한 곳을 간다고 했었는데 그 특별한 곳은 러시아입니다. 여기 리투아니아에서 러시아로 간다고 하니까 조금 의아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러시아는 여기 리투아니아에서 동쪽에 있잖아요. 근데 리투아니아랑 폴란드 사이에 러시아가 또 있어요. 이제 거기가 옛날에는 독일 땅이었거든요. 근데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소련이 그 지역을 점령을 하면서 러시아 땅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하는데, 또 러시아로 간다고 하니까 러시아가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또 거기 가면 인터넷도 안 되고 심카드도 안 되고 카드도 안 되고 뭐 유튜브, 에스엔에스 이런 것도 안 되고 뭐 다 안 될 겁니다. 그럼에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러시아 국경까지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쪽이 지리상으로 굉장히 이상한 곳인데 한번 가보고 싶긴 하더라고요. 굉장히 궁금했어. 과연 어떤 나라일까? 일단 도둑으로 변신하고, 지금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은 러시아의 칼리닌그라드라는 곳인데, 원래는 독일의 케니히스베르크라는 도시였어요. 제가 알기로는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 있잖아요. 임마누엘 칸트가 거기서 태어나고 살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칼리닌그라드라는 도시로 이름은 바뀌었고, 거기를 한번 Let's go! 아무래도 그쪽이 독일 땅이었었다 보니까 독일풍의 건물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가서 확인을 해보시죠. 그리고 거기가 러시아 땅이다 보니까 루블을 사용하거든요. 근데 그쪽이 카드가 안 되니까 환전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러시아가 주유비가 굉장히 쌌던 걸로 기억해서 러시아에서 기름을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 리터에 칠팔백 원 정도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러시아 돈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여기서 넣고 가야 되나? 뭐 그거는 차차 생각해 보는 걸로 일단은 가봅시다. 리투아니아의 도시 풍경입니다. <laughs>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여기 리투아니아가 예전에 소련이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 생김새도 약간 러시아 느낌이야. 라트비아도 조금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 리투아니아가 특히 조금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내가 러시아를 다시 갈 줄이야. 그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궁금한데 어떡하겠어. 가봐야지. 러시아. <laughs> 근데 뭐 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냐? 제가 알기로는 지금 유럽 사람들은 전쟁 중이어가지고 러시아를 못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없나? 없어. 너무 없는데? 국경까지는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뭐야? 왜 국경인데? 왜 국경이 여기 있지? 뭐야? 뭐가 좀 이상하죠?
국경 마을입니다. 여, 그치, 여기가 국경 마을이지. 여기서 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주유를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보험을 사야 됩니다. 보험. 여기 러시아를 지나가려면은 보험이 또 필요해가지고 보험을 사야 돼. 차량 보험을 사야 되는 거죠. 근데 주유소는 없는 것 같고, 그럼 보험을 삽시다. 보험. 보험 어디서 사니? 저기 앞에 국경입니다. 여기 앞에. 그럼 보통 이쯤에 보험을 살 수 있을 텐데 주유소가 없어. 큰일 났다. 러시아에서 주유를 해야 될 것 같아. 뭘까? Hello. 어, insurance. Car insurance. Do you know where is the car insurance? Company, green card.
Страховка. Green card?
아하.
For what?
To enter Russia.
For Russia?
Yeah, insurance. Ah, this one?
No more.
No more. No open?
Not here. You can not allowed to cross here border.
Why?
Just walk.
Just walk?
Yeah.
No car?
It is next one border where you can go on bike.
This one.
Next, yes. Yes, correct.
아.
<laughs> Correct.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bye bye.
Bye.
Bye bye, bye bye. 아이, 참. 이쪽 국경으로는 못 간다고 하니까 다른 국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두 시간. 근데 제 오토바이는 속도가 느려가지고 아마 한 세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여우다, 여우. 여우야! 여우야! 여기서 여우를 볼 줄 몰랐네? 노르웨이 이후로 처음인데? 아, 근데 아까 전에 공포의 비포장도로였습니다. 안 끝나, 비포장도로가. 근데 끝났죠? 근데 지금 여기 망가졌어, 여기. 본드를 붙여야 되나? 이거는 가서 합시다. 가서 하는 걸로. 팔 킬로미터 남았네, 팔 킬로미터. 얼마 안 남았어. 다 왔다. 여기입니다. 또 다른 국경. 여기는 열려 있겠지? 근데 여기도 사람이 없는데 지금? 갈 수 있겠지? 여기 같은데? 아닌가? <laughs> 어, insurance group 맞네. Insurance group.
노타라스. 여긴 아닌 것 같고 위층인 것 같아, 느낌이. 어, 여기다. 어, hello, insurance?
Hello. Yes.
아, motorbike insurance. 오케이? 러시아?
От какого число, дата?
아?
Да, дата. Да.
하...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하는구만. 보험 했습니다, 보험. 근데 이 보험은 러시아 보험이 아니고, 아주머니 퇴근하시네. 아, 나 때문에 오래 걸리셨어. 요거는 유럽 보험이다, 유럽 보험. До свидания. 네, до свидания.
Счастливо.
예. 아이고, 아주, 아이고, 아주머니 차신가 보네. 제가 지금 유럽 보험이 만료돼가지고 유럽 보험을 다시 갱신해야 돼서 이렇게 갱신했습니다. 근데 상당히 오래 걸렸어. 그래서 지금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에 숙소가 딱 하나 있거든요. 거기를 예약했어요. 여기에서 하룻밤 자고 러시아로 넘어가야 될 것 같네. 아, 그리고 러시아 보험은 저기 세관에서 해야 된다고 합니다. 저쪽에서 해야 되나 봐. 러시아 보험은 여기서는 안 해주고 러시아에서만 보험을 할 수 있나 봐요. 그거는 내일 국경 가서 해보는 걸로. 어차피 러시아를 들어갔다가 다시 유럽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또 유럽 들어오려면 보험이 필요하거든요. 마침 잘 됐어. 하나 해결했어. 일단은 체크인하고 오토바이 좀 고치고. 여기인가? 여기인가 보네. 어이구. 어, 뭐야? 아, 어이구, 어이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спасибо. 아이고. 깜짝 놀랐네. 어, 근데 어디서 나타나셨지? <laughs> 영수증 같은 걸 주신 것 같아요. 음, 굳이 영수증 안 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오셨네, 일부러. 아, 나 찾아서 왔구나. 아, 아, 오케이.
Yes.
아, 오케이.
And this is from outdoor.
아, 아, 오케이.
Yes, and this is
Yeah, everything is good. 오케이. 싱글룸을 했는데 이렇게 주시네요. 여기는 하루에 육만 이천 원. 숙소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 마을에. 바로 수리를 해볼까? 그러시죠, 예. 그러시죠, 예.
오늘은 유럽 여행하면서 역대급으로 날씨가 좋습니다. 근데 꽝꽝 얼어버렸네 다들. 어, 근데 나비야. 제가 짐을 실으려고 왔거든요. 근데 큰일 났어. 안 열려. <laughs> 얼어가지고 안 열려. 어, 큰일 났네. 어? <laughs> 나비 어디 가니? 어? 이거, 이거 좀 열어줄래? 자, 그러면은 바로 러시아 국경으로 입국할 수 있겠지? 여기서 러시아 국경까지는 약 삼백 미터. 삼백 미터는 아니고 한 오백 미터? 구름 한 점 없으니까 또 다른 매력이다. 어차피 또 가서 기다려야 돼가지고 바로 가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면 러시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무사히 잘 입국할 수 있기를. 그러면 러시아에서 봐요. 뿅. 러시아 입국 성공했습니다. 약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생각보다 빨리 입국했어. 왜냐하면 차가 없습니다. <laughs> 러시아 가는 차가 없어. 원래 러시아 들어갈 때 뭐 막 적거든요? 근데 사람이 없으니까 저기 직원분들이 다 해주시네. 그래서 그냥 기다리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리투아니아에서 오래 걸렸어. 리투아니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약간 사람들 반응이 조금 신기합니다. 너가 여길 왜 와? 약간 이런 느낌? 하긴 누가 오겠어 이 <laughs> 러시아를. <laughs> 여기서 도시 칼리닌그라드까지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한번 쭉 달려봐야겠네. 이제는 뭐 인터넷도 안 되고 여기 러시아가 또 루블 쓰잖아요? 루블도 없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환전을 해야 되나? 환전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리고 리투아니아에서 갑자기 저한테 너 캐시 있냐? 너 현금 있냐? 그래서 어 이걸 왜 물어보지? 현금 조금 있다. 왜냐면 여기 러시아는 카드가 안 되니까 현금을 써야 되거든요. 유로를 가지고 와서 루블로 바꿔야 되는. 그래서 유로를 조금 가지고 왔는데 갑자기 너 되돌아가야 된다. 되돌아가서 캐시를 다 바꿔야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냐. 그 직원분이 영어를 조금 할 줄 알아가지고 이해를 잘 못했는데 뭘 바꿔야 된대요 계속. 알고 보니까 여기 러시아 오려면은 유로를 가지고 오면 안 된대. 유로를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대요. 아무래도 여기 러시아가 유럽이나 미국 압박을 좀 받으니까 유로를 가지고 갈 수가 없다네. 근데 제가 한 백오십 유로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 딱 보더니 지나가라. <laughs> 얘는 돈도 없는데 왜 왔지? 약간 이런 느낌. <laughs> 그래서 그냥 보내줬습니다. 유로를 많이 가지고 오면은 거부당할 수가 있다. 루블로 바꿔야 된다. 그러면은 일단은 환전소를 한번 찾아보고 환전소가 없으면은 칼리닌그라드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칼리닌그라드에서도 바꿀 수 있겠지. 칼리닌그라드까지는 백오십 킬로미터. 가보자. 여기 러시아가 주유비가 좀 싼데 혹시 몰라서 가득 채우고 왔거든요. 제가 루블을 못 쓸 수도 있으니까 가득 채우기를 완전 잘한 것 같아. 한번 봅시다, 얼마인지. 어쨌든 러시아 입국 성공! 손쉽게 성공했습니다. 러시아어들이 보이니까 살짝 반갑기도 하고. 구십이, 육십사 점 육일, 육십사 점 육일이 얼마야? 아마 자방으로 나올 겁니다. <laughs> 후! 기름이 다 떨어졌습니다. 어, 이거 멋있는데. 어. 오는 길이 다 비슷합니다. 풍경이 다 비슷해. 제가 저번에 했던 시베리아 횡단하는 느낌? 아무래도 칼리닌그라드를 가서 한번 분위기를 봐야 될 것 같아. 때마침 멈출 곳이 있어가지고 다행이네. 기름부터 넣읍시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칼리닌그라드구나. 근데 뭐 아직까지는 별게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좀 있네. 완전 유럽 느낌인데? 제가 알던 그 기존의 러시아 느낌은 조금 달라. 사람들이 많네. 여기는 인구가 한 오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한국으로 치면은 전주인데 전주. 야야야야야. 여기 어디야? 일단은 지도가 찍어준 대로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제가 지금 인터넷이 안 됩니다. 어디가 광장인지 모르겠어. 여긴가? <laughs> 여긴 경기장인데? 이 지도가 되는 이유는 제가 오프라인으로 다운을 받아놔가지고 일단은 지금 환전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은행문이 다 닫아가지고 환전소를 찾아야 되는데 지도가 안 되니까 환전소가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큰일 났네. 우선 여기 와서 제가 처음으로 느낀 거는 한국차가 많습니다. 현대나 기아차들이 많아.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 와, 느낌 있는데? 근데 놀랍게도 사람들이 저한테 아무런 관심이 없어요. 여기는 한국 사람들이 거의 오지 않는 곳이라서 여기 와봤다는 사람을 본 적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여기 근처에 무슨 허니문 브릿지가 있더라고요. 허니문 다리가 있길래 거기 가보는 중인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전거들이 왜 이렇게 많아? 모르겠습니다. 그냥 구경해 보는 걸로. 오늘 폴란드로 넘어가든가 아니면은 뭐 어떻게 되겠죠. Hello.
Э, бачатко.
어, 얘는 뭐야? 이런 것들이 있네요. 러시아를 상징하는 그런 건물들.
Это с кайфом.
예.
Очкери, да?
아,
Это на заднем. Давайте кулачок.
아, 아, 그래.
Это же Steam, бойся.
어, 어, 알았어, 알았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천구백사십오 년, 아, 제이 차 세계대전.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소련이, 소련 시절 때 여기를 점령해가지고 러시아 땅이 됐었는데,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쪽 진짜 멋있다. 와.
Откуда ты?
아?
Откуда?
Южный Корея.
Да, с Южной Кореи?
유, Южный Корея.
Классно, на нем прям приехал.
По-русски чуть-чуть. По-русски чуть-чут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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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На нем сюда приехал.
바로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아,
О, из Южной Кореи на мотоцикле на этом приехал.
<laughs> 오케이, до свидания.
Да? Скажи что-нибудь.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아, 굉장히 평화롭죠? 진짜 느낌 있습니다, 진짜. 유람선 같은 것도 있네. 유람선? 뭐라고 하지, 저거? 보트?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Здорово!
어, 어, 들어서 오. <laughs> 신기하네. 비둘기를, 비둘기를 잘한다. 진짜 예쁘네. 근데 날씨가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모든 게 아름다워 보여. 야, 여기는, 저기는 웨딩 촬영도 하는데? 이래서 허니문 다리라고 하는구나.
Подай, пожалуйста.
음. <laughs> 요거는 강입니다, 강. 프레골라 강. 아, 저거 보이세요, 저거? 저 표지판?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진짜 폴란드로 가야 되나? 초콜릿이라도 먹어 가야지. 가지고 오기 잘했다.
오케이, 폴란드로 가겠습니다. 제가 여기 러시아에서 뭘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동양인도 저뿐이고 아무도 안 옵니다. 아무도. 동양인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칼리닌그라드가 이쁘긴 이뻐요. 얼른 전쟁 끝나라. 그래야 좀 자유롭게 오지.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laughs> 갑니다. 폴란드로. 조금 아쉽지만 그 아쉬운 마음이 있어야 또 오는 거니까. 여기서 폴란드 국경까지는 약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폴란드 그단스크로. 이야, 오늘 일몰 죽인다. 와, 다 왔습니다. 와, 일몰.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은 날이네요. 폴란드는 꼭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가네요. 예전에 노르웨이에서 타이어 펑크 났을 때 폴란드 아저씨가 도와줬었거든요. 근데 그 아저씨가 굉장히 친절하게 한 삼십 분 이상 걸렸는데도 막 엄청 잘 도와줬어요. 그게 기억이 남아. 그 아저씨 연락처 좀 받아놨어야 되는데 그게 아쉽네. 못 받아놨어. 어쨌든 폴란드 와보고 싶었다. 여기가 국경입니다. 국경. 사람들 줄 서 있네. 난 오토바이를 앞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안 되려나? 뭐 좀 기다리지 뭐. 근데 여러분, 그러면 저는 잠깐 여기 있다가 폴란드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폴란드에서 봬요. 올라라.
Chyba pierwszy raz mnie tak blisko lis podszedł.
올라. 어, 어.
You have in South Korea foxes also?
Yeah, maybe. <laughs>
Z Korei Południowej. Ale cofnęli go z powrotem do
Okay. Thank you so much. I'm really appreciate. 일단 조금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다시 러시아로 왔습니다. 짧게 말씀드리자면 폴란드 입국 거부당했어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인데 제가 여기 한 다섯 시 정도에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몇 시간이야? 여섯 시간 있었네. 러시아 출국하고 폴란드 입국하려다가 실패하고 다시 러시아 입국. 총 세 번의 검사를 했습니다.
여기 러시아 출국할 때는 굉장히 스무스하게 출국을 했어요. 그리고 폴란드 입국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못 간대. 왜 못 가냐? 지금 러시아랑 폴란드랑 사이가 안 좋나 봐요. 여기 국경은 European 사람들만 갈 수 있다. 여행자는 못 간다. 근데 European 사람들 중에 여행자가 있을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거는 조금 이해가 안 가는데, 근데 그것뿐만 아닙니다. 여기 러시아 입국할 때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갑자기 취조실에 불려가가지고 너 어디 가냐? 너 번호 뭐냐? 막 그런 것들? 그런데 또 러시아 입국 기다리면서 여우도 보고 그 옆에 트럭 아저씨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러시아 돈이 또 필요하니까 이 기름으로 못 가거든요. 유로랑 러시아 루블이랑 환전할 수 있냐 여쭤봤는데 흔쾌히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십 유로, 십 유로 딱 했어. 그래서 여기 앞이 바로 주유소인데 가서 좀 먹을 거 좀 먹고 주유도 좀 하고, 아무래도 야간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근처에서는 못 자니까 바로 리투아니아로 돌아가려고요. 이백 킬로미터를 또 달려야 되네. 최소 네 시간 정도 걸리니까 한 새벽 네 시 정도 도착하겠구만. 우선은 바로 주유를 하러 갑시다. 아, 나 정말 여기서 여섯 시간이나 있을 줄 몰랐네. 폴란드 입국이 안 될 줄 몰랐네. 근데 뭐 친절하긴 했습니다. 친절하긴 했어. 다행히 루블이 생겨가지고, 아우, 루블 없었으면은 좀 아찔했습니다. 어, 저 트럭 아저씨들 엄청 친절했어. 폴란드 분이신 것 같은데 영어도 잘하시고. 우선 주유부터 합시다. 주유. 오랜만이네, 러시아 주유소. 그리고 폴란드 국경에서 러시아어를 다운받았어요. 구십이, 삼 번, 육 리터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좀 배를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밥을 한 끼도 안 먹었어 오늘.
девяносто два и три раза.
Спасибо.
Пожалуйста.
이제 좀 안심이 되네. 예비 연료통 있으면은 리투아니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와, 근데 밤 열한 시인데 한 끼를 못 먹었네. 아무래도 밖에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날씨가 굉장히 추우니까 라면 한 그릇 딱 또 먹어줘야지. 아, 일단 입가심으로 빵 하나 먹자. 아, 너, 너. 음. 러시아 와가지고 뭐 제대로 여행도 못하고 <laughs> 완전 개고생만 하고 있네. 와, 이거 보이시나요? 흘렸어? 좀 흘렸네. 오늘 첫 끼, 오늘 첫 끼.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음.
와, 도시락 진짜 오랜만에 먹어. 근데 진짜 입국 실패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입국 실패 두 번 당해봤는데 이천이십일 년 일월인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인가? 어쨌든 그때 코로나 시기 때 알바니아에서 코소보 가려다가 입국 거부 당했고, 두 번째는 러시아에서 카자흐스탄 들어가려다가 입국 거부 당했고, 이번이 세 번째네요. 아유, 완뚝. 딱 이백 킬로미터다, 딱 이백 킬로미터. <laughs> 그럼 가보자. 야간 운전은 지양하는 편인데 오늘은 어쩔 수가 없네요. 그리고 많이 추울까봐 옷을 단단히 입었습니다. 아마 많이 추울 거야. 그러면은 다시 러시아 국경으로 가겠습니다. 러시아 국경이 여기 있는데 또 다른 데로 가야 되다니. 그럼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가는 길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서 러시아 국경에서 봬요. 이백 킬로미터 뒤에 봅시다. 벌써부터 안 보인다. 벌써부터 안 보여. 우와, 별 진짜 많네. 와, 은하수 뭐야. 잠깐만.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겠지만 별이 진짜 많네요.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국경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네 시예요. 여러분, 역시 이불 밖은 위험합니다. 아, 너무 추워. <laughs> 너무 추웠다, 너무 추웠어. 와. 어쨌든 여기 리투아니아 국경 도착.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리투아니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 분. 리투아니아 다시 왔습니다. 분명 여기서 출발했는데 다시 돌아왔네. 아침 열 시 반에 출발했는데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했다. 완전 개고생했네요. 근데 뭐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합니다. 또 언제 이런 경험 해보겠어. 입국 성공을 했는데 입국 실패를 했다. 지금 숙소 잡기도 조금 애매해가지고 그냥 달리려고 합니다. 다섯 시 사십 분에 누가 문 열어줄까? 아무도 안 열어줄 것 같죠? 그래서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폴란드로 갈 겁니다. 원래는 서쪽 폴란드를 가려고 했었는데 제가 원래 그난스크라고, 그단스크인가? 거기를 가려고 했었거든요. 거기가 되게 예쁘다고 해가지고 거기는 <laughs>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폴란드로 출발을 할 건데 이번 <laughs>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폴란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정말 좋은 경험 했어요. 외딴 곳에 있는 러시아 조금 신기했어. 유럽 러시아 느낌. 어쨌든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폴란드에서 봐요. 가보자. 너무 춥다. 추워서 비닐봉다리까지 했어.
<laughs> 너무 추워 정말. 서리 낀 것 봐.